안녕하세요. CARTV김차장입니다. 오늘은 십구 년 이월 이만 이천육백오십 킬로미터 탄 올뉴모닝을 소개합니다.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무사고 차량이며 색상도 무난한 화이트 색상입니다. 교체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 중고차로 구입하기엔 최적입니다. 연식이 짧아서 누유도 없기 때문에 더욱 안심하고 타실 수 있습니다. 최고 등급 프레스티지 등급의 선택 품목 옵션이 다 들어간 풀옵션 차량입니다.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하이패스 옵션 다 있고요. 풀오토 에어컨에 요즘같이 추울 때 필수 옵션인 핸들 열선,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. 현재 주행거리 이만 이천육백오십 킬로미터이며 한 달에 약 육백육십오 킬로미터를 주행한 중고차입니다. 크루즈 기능도 있어 장거리 운행에 편리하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신차급 중고차이기 때문에 구입하기 딱 좋은 중고차입니다. 투 채널 블랙박스, 썬팅 작업 다 되어 있고요. 주행거리가 당연히 적으니 시트 상태는 주름이 거의 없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도 넉넉히 남아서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안개등까지도 확인 완료. 위 차량은 현재 천이백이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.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